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수시 최저 탐구 선택에 있어 의치 한약수 메디컬을 지원하는 학생의 사탐 선택을 심도 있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수시 최저 탐구 선택에 있어 의치 한약수 메디컬을 지원하는 학생의 사탐 선택을 심도 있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기에 앞서 정시 사탐런의 영상을 만든 게 있는데 시간이 된다면 꼭 보기 바랍니다. 먼저 메디컬을 수시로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 일반고 학생이라면 대부분 일 등급 상위권의 학생들입니다. 메디컬을 지원하는 이과 학생이 과탐이 아닌 사탐을 선택한다는 것이 어찌 보면 자존심을 건드리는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생각보다 최저 맞추는 것이 녹록치 않고 시간 또한 무한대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에 무조건 과탐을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과탐을 고집하다 최저를 못 맞추고 원하는 대학을 못 가거나 재수의 길로 간 경우가 많았기에 만든 영상입니다. 앞서 만든 영상에서 과탐이 사탐보다 등급 따기 어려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간략히 두 가지만 요약드리자면, 첫 번째, 과탐의 응시 지원자 수준이 사탐 지원자보다 높기 때문에 일, 이 등급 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의치 한약수 지원자가 많다 보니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거고요. 서울대에서 일 등하는 것과 지방대 일 등하는 것이 다른데 과탐, 사탐을 극단적으로 비교하자면 이렇다는 겁니다. 두 번째, 과탐의 공부량이 사탐의 공부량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많습니다. 과탐 한 개 하는 분량이면 사탐 두 개를 할 수 있을 정도라 시간을 아껴서 국수영을 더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과탐 두 과목이 최저에 들어가 있는 학교의 경우 국수영으로 맞추는 게 아마 더 최저 맞추기가 쉬울 겁니다. 물론 과탐을 잘하는 학생의 경우는 예외이지만 뭐 대부분 학생들 같은 경우 과탐으로 맞추는 게 쉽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는 관점은요, 꼭 과탐으로만 수시 최저를 맞춰 메디컬을 가는 게 아니고요. 사탐의 길도 있고 그만큼 시간도 벌고 최저도 따기 쉬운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영상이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네 가지 경우의 수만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게 되면 우측에 과탐 반영과 탐구 응시가 있는데요. 타, 과탐 반영, 사탐 응시, 또 과탐 필수, 또 과탐 반영이 없는 이런 전형들이 있는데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질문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국어, 수학, 영어, 과탐 삼 개합 오일 때 사탐을 응시하고요. 국어, 수학, 영어를 삼 개합 오 맞추면 어떤지라는 질문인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한번 궁금하네요.
가능한 대학이 있고 가능하지 않은 대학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정리해 드릴 겁니다. 먼저 과탐 반영, 사탐 응시라고 적혀 있는 대학 전형은요, 탐구에서 사탐을 응시할 수가 있는 전형입니다. 이 경우 이제 과탐이 반영되는 전형이기 때문에 과탐을 포기하고 국수 영에서 최저를 맞추는 전략이 가능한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과탐 반영, 과탐 필이라고 적혀 있는 대학이 있는데요. 탐구에서 사탐을 응시할 수가 없는 대학 전형이라 사탐을 과목 선택해서 지원 자체가 불가합니다. 다음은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인데요. 수능 자체를 안 봐도 되는 전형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과탐이나 사탐을 응시 자체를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사탐 가능, 사탐 응시 대학 전형인데요. 정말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대학입니다. 여기를 과탐으로 승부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하는 서울권 수시 최저로 사탐이 가능한 메디컬 대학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톨릭대 건국대학이 있는데요. 가톨릭대 모든 전형이 그런 건 아니고요. 가톨릭대 보시게 되면 가톨릭 지도자 추천이 과탐 반영이랑 탐구 응시 보게 되면 이제 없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이기 때문에 이 대학 같은 경우는 과탐이든 사탐이든 이런 걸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건국대 수의예과 논술 전형 같은 경우 사탐이 가능하고 사탐 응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경희대학인데요. 경희대 같은 경우 이제 올해 또 학종 같은 경우 최저가 생겼죠. 경희대 자세히 보시게 되면 탐구 부분에 과탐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그냥 탐구 이 점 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탐구 이 점 영이라고 하는 거는요, 두 과목 탐구에서 평균으로 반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탐이 가능한데요. 경희대 같은 경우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굳이 과탐으로 승부할 이유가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고려대학입니다. 고려대학도 올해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탐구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 경우 탐구가 게다가 또 한 개입니다. 이런 경우, 어 이제 사탐 하나, 과탐 하나 이렇게 보는 전략도 있을 것이고요. 사탐을 두 개에서 지원할 수 있는 전략도 있을 겁니다. 다음은 이제 고려대 말고 이제 덕성여대가 있는데요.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뭐 사탐으로 보든 과탐으로 보든 아무 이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는 사탐 응시가 가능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울대학입니다. 서울대는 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서울대 같은 경우는 지역 균형이 일단은 최저가 있는 전형이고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가 이제 최저가 없습니다. 최저가 없는 전형이기 때문에 사탐으로 이제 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균관대, 숙명여대, 연세대가 있는데요. 이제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최저 있는 전형이 있고 없는 전형이 있는데, 최저 없는 전형이야 어차피 상관이 없는 거고요. 최저 있는 전형 같은 경우 이제 자세히 보시게 되면 탐구에 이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탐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이고요. 그 다음에 숙명여대 보시게 되면 탐구도 마찬가지로 이제 과탐이 아닌 탐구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사탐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과탐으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 이제 기회균형이나 논술전형 같은 경우 최저가 없기 때문에 이 경우 이제 사탐이든 과탐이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은 이화여대인데요. 이화여대도 올해 좀 바뀐 부분이 좀 있죠. 면접 들어가는 전형도 있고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이 이제 생기게 되었는데, 일단 수능 최저 없는 전형은 어차피 상관이 없을 것이고요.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 자세히 보시게 되면 탐구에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이제 과탐을 보든 사탐을 보든 관계가 없고요. 뭐 이렇게 이런 대학 보는 학생들 같은 경우 굳이 과탐 두 개로 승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사탐 하나에 과탐 하나 이렇게 해도 되고요. 사탐 두 개로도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은 중앙대학인데요. 중앙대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 같은 경우 상관이 없고요. 이제 의예과랑 약학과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이제 논술 교과에 이제, 어, 탐구가 논술은 이 점 영으로 되어 있고, 약대 보시게 되면 탐구 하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다음에 이런 경우 이제 탐구 한 개로도 사탐 충분히 볼 수 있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논술 같은 경우도 사탐으로 이제 두 과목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양대 의예과 논술도 마찬가지로 탐구 이 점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 경우 탐구 두 과목 평균으로 보는 전형이기 때문에, 어, 상관없이 이제 과탐을 보든 사탐을 보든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은 경기 인천권 수시 최저로 사탐이 가능한 메디컬 대학 전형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 서울에 있긴 하지만 이제 동국대 약대 같은 경우는 경기도 일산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수능 최저가 없는 전형이고요. 이제 아주대 보시게 되면 아주대도 탐구에 보시게 되면 과탐이 아닌 탐구에 그냥 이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탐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경우도 이제 굳이 과탐으로 승부할 필요 없이 사탐으로 승부하시는 게 훨씬 최저 맞추기가 편할 겁니다. 다음은 차의과학대학인데요. 차의과학대학도 탐구 두 과목 이제 이 점 오로 되어 있죠. 이 점 오 같은 경우는 이제 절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탐구 하나는 일 등급이 나오고 하나 이 등급이 나왔을 때 이 경우는 이제 일 등급으로 인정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과탐으로 맞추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사탐 가능하고요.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도 교과 전형 같은 경우 탐구 한 개가 가능합니다. 이런 대학 같은 경우 사탐 두 개로 승부해도 되고요. 사탐 하나에 과탐 하나를 넣어서 봐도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은 연세대와 인하대가 있는데요. 연세대랑 인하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뭐 과탐이든 사탐이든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은 강원, 충청, 대전권 수시 최저로 사탐이 가능한 메디컬 대학 전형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강릉 원주대 보시게 되면 이제 치의예과 같은 경우 탐구에 이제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사탐 하나 정도 보고 과탐 하나 정도 보면서 전략적으로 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강원대는 수능 최저가 없고요. 다음에 한림대 같은 경우 의예과 학종에서 이제 기초생활과 농어촌 같은 경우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다음은 대전 쪽 라인의 건양대 의예과 같은 경우 지역인재 면접이 수능 최저가 없고요. 대전대 한의예과 같은 경우 자세히 보시게 되면 국어, 수학, 영어, 탐구에 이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탐이 아니죠. 사탐 두 과목으로 승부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명대 한의예과인데요. 세명대 한의예과 지역인재 같은 경우 탐구 한 개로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사탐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순천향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학통에서 사탐 이제 넣을 수가 있는데요. 사탐 넣, 넣게 되면 영 점 오 등급 이제 하향되기 때문에 요런 이제 불합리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사탐으로 이제 지역 인재에서 이제 가능하고요. 교과 우세도도 이제 가능합니다. 다음은 을지대학인데요. 을지대 같은 경우 사탐에서도 이제 이 점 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과탐이든 사탐이든 이제 두 과목 평균으로 볼 수 있는 가능, 가능한 대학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사탐으로 지원하면 가능하고요. 충남대 같은 경우 이제 최저 없는 전형에서는 뭐 상관없으니까 최저 없는 전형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충북대학인데요. 충북대도 이제 학종 같은 경우 최저 없는 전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제 뭐 과탐이든 사탐이든 아무 문제가 없겠죠. 다음은 부산, 대구, 울산, 경상권 수시 최저로 사탐이 가능한 메디컬 대학 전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북대인데요. 경북대 교과 지역인재 같은 경우도 자세히 보시게 되면 탐구 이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종 같은 경우도 일반 학생, 이제 지역인재 학종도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탐구 이 점 영으로 되어 있는데 탐구가 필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이제 경북대 같은 경우 과탐으로 이 점 영 맞추기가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이게 평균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전략적으로 사탐으로 가게 되면 아마 맞추기가 쉬울 것 같기 때문에 경북대 지원하는 학생들 한번 곰곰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대 약학과 수의예과 동일한 이제 전형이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북대 워낙 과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로 좀 나눠놨습니다. 다음은 대구한의대인데요. 대구한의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문이랑 자연으로 별도로 뽑죠. 그러니까 당연히 인문계 같은 경우는 사탐이 들어가기 때문에 메디컬 라인에 이제 들어간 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자연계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인문계 라인에서 사탐으로 볼 수 있는 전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동아대인데요. 동아대 같은 경우 이제 지역 인재랑 이제 학종에서 보게 되면 탐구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사탐 한 개 정도 넣어 가지고선 지원하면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약간 이제 탐구 하나인 대학들 같은 경우는 사탐 하나, 과탐 하나 넣어서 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동의대 한의예과 같은 경우 탐구 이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이제 사탐 두 개로 승부하는 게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부산대학인데요. 부산대 치대 약대 같은 경우 이제 어, 탐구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탐구 한 개로 지원해서 이제 볼 수 있는 대학이니까요. 사탐 가능한 대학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산대 한의대는요, 과탐 필수 응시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광주, 전라, 제주권인데요. 수시 최저로 사탐이 가능한 메디컬 대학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 제주권은 이제 상기 대학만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원광대 같은 경우 이제 또 전북대 같은 경우 최저 없는 전형이 있습니다. 여기 이 경우 이제 뭐 사탐이든 과탐이든 상관이 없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라 제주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어, 대학 이번에 사탐으로 해서 볼 수 있는 대학이 많지가 않으니까 이 점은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과탐이 최저에는 들어가나 과탐이 이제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요. 사탐을 응시하고 과탐을 포기한 후에 국수 영으로 최저를 맞출 수 있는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에 과탐이 만약에 한 개인 대학이 있는 경우에는요. 수능에서 과탐 한 개, 사탐 한 개로 지원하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지원해서 과탐 한 개로만 맞추고 사탐 한 개는 다른 대학에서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니까 전략 잘 세우기 바랍니다. 먼저 과탐 반영되는데 과탐이 필수 응시가 아닌 메디컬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서울권 보도록 하겠는데요. 서울의 덕성여대 약학과 고교 추천이랑 논술 같은 경우 이제 과탐 한 개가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 이제 사탐 응시로는 가능하지만 사탐을 넣을 수는 없고요. 과탐 반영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 이제 사탐 하나, 과탐 하나 응시해서 지원하면 좋겠죠. 삼육대 같은 경우도 이제 과탐 한 개가 들어가는 전형이고요. 어, 반드시 이제 과탐 필수 응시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세대 의예과랑 치의예과도 해당 전형 보시면 이제 국어, 수학은 이제 둘 중에 한 개는 필수인데요. 과탐이 한 개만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 이제 사탐으로 응시해서 국어, 수학으로 맞출 수 있는 전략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가천대 이제 의예과 같은 경우 음, 과탐이 이제 이 점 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과탐을 두 과목으로 해서 맞춰야 되는 절사 이제 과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경우 이제 사탐 응시는 가능하니까 사탐 응시하고 과탐을 포기한 상태에서 국어, 수학, 영어에서 맞추면 되는 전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국대인데요. 동국대 같은 경우도 이제 과탐 반영이 들어가 있죠. 사탐으로 응시하고 과탐 반영 들어가는데, 과탐이 이제 이렇게 한 개인 대학들, 이런 같은 대학들은요, 사탐 하나, 과탐 하나 응시해서 일단은 과탐 한 개로 맞추고 사탐은 다른 대학에서 사용하는 전략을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도 동일하고요. 인하대 의예과 같은 경우는 과탐 이 점 오로 되어 있긴 한데요. 이 경우 이제 과탐을 포기하고요, 국어, 수학, 영어로 맞추는 전략이 있습니다. 사탐 응시는 가능합니다. 다음은 가톨릭 관동대인데요. 가톨릭 관동대도 과탐이 이제 이 점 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사입니다. 이런 경우 이제 과탐 두 과목 들어가는 대학이다 보니까요, 국어, 수학, 영어로만 맞추고요. 사탐 응시로는 가능합니다. 물론 과탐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강릉 원주대 치대 같은 경우도 해당 전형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탐 응시는 가능하나 이런 경우 이제 과탐이 하나 들어가는 대학이기 때문에 어, 사탐 하나 정도 보고 과탐 하나를 보면서 과탐으로 이제 하나 맞출 수도 있고요. 사탐 한 개 정도는 다른 대학에서 사용해서 맞출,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대인데요. 강원대 같은 경우 이제 수학, 과학이 필수이긴 한데요. 사탐 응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과탐 반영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탐 한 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사탐 한 개를 다른 대학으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건국대학인데요. 건국대 같은 경우 이제 의예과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과탐 반영 하나가 들어가 있죠. 사탐 응시가 가능합니다. 이런 경우 과탐 한 개만 쓰고 사탐은 다른 대학 쓰는 전략 한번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건양대 같은 경우는 이제 과탐이 이 점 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사탐으로 응시할 경우 과탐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국어, 수학, 영어에서 맞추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단국대 천안인데요. 단국대 천안 같은 경우 과탐 두 개 평균입니다. 과탐 두 개 평균으로 이제 최저 맞추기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 국어, 수학, 영어에서 맞추고 사탐으로 응시는 가능하니까 사탐 응시하면서 이제 과탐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사탐은 다른 대학으로 쓸 수 있는 전략으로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충북대학인데요. 네, 충북대 같은 경우 교과랑 학종에서 어떤 과목이 되는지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충북대 같은 경우 이제 학종에서 최저 없는 전형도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과탐이 반영이 돼야 되는 대학이기 때문에, 어, 사탐 응시는 가능한데, 이런 경우 이제 과탐이 하나이기 때문에 사탐 하나, 과탐 하나로 아마 전략적으로 아마 지원하시면 큰 무리 없이 이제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사탐은 다른 대학에서 이제 쓰는 방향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상남도의 경상국립대학인데요. 경상국립대학교 같은 경우는 과탐이 이제 두 과목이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 사탐으로 응시할 경우는 과탐을 포기하고요. 국어, 수학, 영어에서 맞추는 전략으로 가시면 됩니다. 음, 경상국립대 전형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기초생활 수급자 전형을 여기다 못 넣는데요. 기초생활 수급자 전형도 포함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경성대랑 고신대인데요. 경성대 같은 경우도 과탐 한 개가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이제 굳이 이제 과탐 두 개 보지 마시고요. 과탐 한 개에만 전력 집중하시고 사탐 한 개는 다른 과목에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신대 의대 같은 경우는 이제 과탐에서 한 개가 들어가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이 경우도 과탐 한 개에만 이제 주력하고요. 사탐 한 개를 쓰면서 다른 대학 하는 게 어떨지 한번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제안해 봅니다. 다음은 부산대인데요. 어, 부산대 의예과 같은 경우 과탐 두 과목 이제 들어가고요. 과탐 반영이 이제 되는 대학이긴 하지만 사탐 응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이제 국어, 수학, 영어에서 맞추고요. 과탐 같은 경우는 이제 포기하는 전략으로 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요. 울산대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점 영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 이제 사탐 응시는 가능한데요. 과탐을 포기하고 국수 영에서 맞추는 전략이 있습니다. 어, 부산대 같은 경우 좀 이게 한의대가 있는데 한의대 같은 경우 이제 사탐 응시 가능하고 과탐 반영해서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제 과탐 하나만 쓰시고 이제 사탐 하나에서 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다음은 인제대인데요. 인제대 같은 경우도 과탐 한 개만 들어갑니다. 어, 굳이 무리하지 마시고요. 과탐 한 개에만 집중하시고 사탐 한 개를 넣으면서 사탐 한 개는 다른 대학에서 이제 맞추는 전략을 하시면 좀 최저 맞추기가 수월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구한의대 보도록 하겠는데요. 대구한의대 같은 경우는 자연계랑 인문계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수학이 이제 미적 기하를 보느냐 확통을 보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 이제 내가 미적 기하를 본다 그러면은 이제 사탐으로 응시는 가능하나 과탐이 반영되기 때문에 사탐 하나, 과탐 하나를 넣으면서 미적 기하를 쓰고 과탐 하나에 일단 주력해서 쓰시면서 사탐 한 개는 다른 대학에서 맞추는 게 전략적으로 유리한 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국대 경주 캠퍼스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과탐 한 개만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 과탐 반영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탐 한 개 정도를 쓰시고요. 사탐 하나 정도를 넣으면서 다른 대학의 사탐으로 이제 최저 맞추는 전략을 가시게 되면 좀 맞추기가 유리해질 겁니다. 다음은 우석대학입니다. 우석대 같은 경우는 과탐이 두 과목이 들어갑니다. 두 과목 절사인데요. 이런 경우 이제 국어, 수학, 영어에서만 맞추고 사탐으로 응시한 다음에 우석대 같은 경우는 국수영 맞추고 다른 대학에서 사탐을 써먹는 게 어떨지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조선대학인데요. 조선대 같은 경우는 과탐 한 개만 들어갑니다. 과탐 반영이 들어가는 대학이다 보니까요. 어, 과탐 하나에 사탐 하나를 응시한 다음에 조선대를 응시하면 어느 정도 최저 맞추기가 좀 수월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과탐을 반영하고 과탐을 수능 최저에 반영하던 안 하던 무조건 과탐을 응시해야 하는 대학인데요. 생각보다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과탐 필수에 과탐 필수 응시 메디컬 전형인데요. 이제 가톨릭대, 계명대, 고려대 세종, 국립목포대, 대구 가톨릭대, 동덕여대, 부산대 한의, 서울대 지균, 국립순천대, 영남대, 원광대 자연, 전남대, 을지대 교과, 충북대, 충남대, 제주대. 해당 대학의 모든 전형이 과탐 필수에 과탐 무조건 응시는 아니니 전형 계획은 필히 참조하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요, 대학 입시, 특히 수시 최저의 경우 전공법만으로 학교의 최저를 맞추는 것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어 만든 영상인데요. 학부모님들의 경우 예전 기억을 버리지 못해 모든 과목을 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입시는 그렇지 않습니다. 수능 최저 반영 안 되는 과목의 경우 팔 등급, 구 등급이 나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과탐, 사탐 선택의 문제도 어떤 길이 쉬운 길인지 판단해 보시고요. 각 학생들마다 과목별 편차가 있기에 과탐으로 맞추기 어려운 학생은 정말 고민해 보기 바랍니다. 입시 컨설팅 상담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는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메디컬 사탐런 수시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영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